사실 저희들끼리 그런 이야기 많이 했지만 이게 자칫 잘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, 위험한 프로그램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뭐 사실 이제 저희들도 사람인지라 거의 5일, 그러니까 일주일을 계속 사실 밥도 같이 먹고 많은 시간을 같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뭔가 자기 중심, 자기 계획들이 없으면 한쪽으로 좀 휩쓸리기 쉽지 않을까 뭐 이런 스스로의 우려? 예를 들면 회사의 일방적 주장이나 이런 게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검증하기는 쉽지 않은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이후에도 이런 프로그램들을 계속 하려면 저희들의 계획들, 저희들의 주장들, 저희들의 내용들을 더 잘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뭐 한편으로 부러웠지만 한편으로는 그게 함의하고 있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는 지난번 UAW 숀페인 위원장 만났을 때 그 숀페인 위원장이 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지난 30년에 미국의 노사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근데 그 답변은 사실 제가 그런 질문을 했었잖아요. 왜 이렇게 노사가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친화적이냐, 이 질문에 대한 답이었거든요. 저는 그 답에 표현되어 있다고 봐요. 이 내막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봤을 때는 노사 동등, 뭐 좋은 말로 포장하면 노사 상생 이렇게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동안 왜곡돼 왔던 미국의 노사관계에 겉만 화려한 노사 상생이나 노사 협력을 좋은 의미로만 포장한 것 아닐까 이런 의심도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버려야 될 것과 취해야 될 것, 그래 이거를 잘 구분해야 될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취해야 될 것 중에는 한국 공장에 우리 한국 GM의 현실과 실정에 맞게 어떻게 접목시킬 거냐가 남은 숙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